안녕하세요. 사단법인 한국외식산업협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육 수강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협회 위생교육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그 다음 홈페이지 우측에 있는 로그인 창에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차례대로 입력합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모두 입력하셨다면 하단의 로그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로그인 완료 후 상단에 위치한 목록 중에서 나의 학습방에 마우스를 올려놓으신 뒤 좌측 하단에 있는 수강 목록을 클릭합니다. 신청서 작성과 결제까지 진행하셨을 경우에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수강 목록에 대한 정보가 노출됩니다. 교육 동영상을 수강하기 위해서는 학습방 아래에 있는 바로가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수강해야 할 과목에 대한 목록이 나오며 오른쪽에 표시된 수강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참고로 교육 수강은 순차적으로 진행됩니다. 수강하기를 클릭하면 이처럼 식품위생교육 수강창이 활성화되며 각 과목을 차례대로 수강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교육 수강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